친절한 IT입니다. 오늘은 실적 발표 전날 콜옵션으로 수익을 보았던 카니발의 진입 근거와 제가 사용하는 차트 설정까지 같이 보여드릴게요. 차트 설정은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어떤 플랫폼이라도 상관없지만 저는 트레이딩 뷰를 기준으로 설명하겠습니다. 다양한 지표들이 많지만 오늘은 가장 기본인 이동 평균선만 추가 및 설정을 보여드릴게요. 다른 지표들은 앞으로 차차 배워보도록 해요. 트레이딩 뷰를 로그인한 후 검색창에 CCL을 입력하여 카니발의 차트를 불러옵니다. 차트 상단의 지표 버튼을 클릭합니다. 검색창에 3EMA를 검색해서 추가해 주세요. 그런 다음 설정으로 가셔서 내가 보기 편한 색상과 두께로 설정해 주세요. 전 옵션은 단기 추세만 거의 보는 편이라 10일 이동 평균선은 레드로 선택하고 두께도 좀 굵게 표시해 주겠습니다. 중기와 장기로 보는 50, 200일선은 그냥 색상만 추가해 줄게요. 3EMA 지표를 사용하면 트레이딩 뷰의 무료 버전에서도 3개의 이동 평균선을 한 번에 표시할 수 있어서 편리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동평균선 설정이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이 지표를 이용하여 카니발의 상승 여력이 있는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항상 긍정적인 요소 5개 이상, 부정적인 요소 2개 정도면 진입할 만하다고 판단합니다. 오늘의 이 5개, 2개의 원칙도 설명글에 넣어둘게요. 주가가 10일 이동평균선 위에 있으면 단기 상승 모멘텀이 강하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현재 주가가 11선 위에 있고 단기적으로 상승 여력이 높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중기, 장기 이동평균선도 장기적으로 긍정적인 시그널로 해석됩니다. 저는 거래량도 같이 보는데요. 거래량은 주가의 움직임을 확인하는 중요한 지표 중 하나입니다. 주가 상승 시 거래량이 함께 증가하면 상승 모멘텀이 강하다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4시간 봉에서 단기 이동평균선이 중기 이동평균선을 상향 돌파하면서 골드크로스가 발생하였습니다. 이는 주가가 강력한 상승 추세에 진입할 가능성을 높여주는 신호입니다.
이제는 애널리스트들의 평가 및 목표 주가를 보도록 할게요. 종합 점수는 10점 기준 7.78을 받았습니다. 이 점수는 여러 분석가들의 평가와 추천을 종합하여 산출한 것입니다. 카니발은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으며 이는 투자자들에게 매력적인 매수 기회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시장 심리를 파악해 보겠습니다. 옵션 미결제 약정.
풋옵션 미결제약정이 콜옵션보다 많아 시장 참여자들이 하락에 대해 대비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거래량 기준으로는 콜옵션 거래량이 풋옵션보다 많습니다. 이는 단기적으로는 중립적인 시장 심리를 나타냅니다. 암시적 변동성. 현재 IB 값이 48.29%로 비교적 높은 수준의 변동성을 나타냅니다. 이는 시장이 앞으로 큰 움직임을 예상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미결제약정과 거래량 데이터를 보면 시장 심리는 중립적에서 약간 하락 쪽으로 기울어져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콜옵션으로 진입할 수 있었던 이유는 프리미엄이 워낙 저렴해서 리스크는 그다지 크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실적 발표가 서프라이즈로 나오면서 주가는 급등하였고 두 개의 contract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1차 저항선에서 수익 실현할 매도세를 고려해서 한 계약은 청산하고 나머지는 2차 저항선에서 전량 청산하였습니다. 만약 하나의 계약이 더 남아있었다면 저항선을 뚫게 되면 지지받으면서 더 상승할 수 있을 거라 보유했겠지만 그냥 익절로 마무리하였습니다. 결론은 옵션을 진입하기 전에 긍정적인 근거를 5개 이상 찾으시고 부정적인 근거도 2개 정도 찾아두세요. 긍정적인 근거에는 프리미엄이 저렴한 것도 포함됩니다. 프리미엄이 너무 높은 종목을 보유하고 있게 되면 심리적 압박감 때문에 머리에서는 상승을 더 한다고 외치고 있는데 조금만 반대 포지션이 나오면 청산해 버리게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꾹 한번 눌러주세요. 전 이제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